시간은 선이며 길이다. 길의 연결은 관계를 의미한다. 시간 속에서, 세월 속에서, 관계에서 마음과 마음을 선으로 연결한다. 연결된 마음은 초월적 인연을 만든다. 안녕하십니까. 추상화를 그리는 조용남입니다. 제 작업의 근원은 문자 추상을 기본으로 합니다. 40년 전 처음 그림을 시작하면서부터 생각했던 일관된 소재였고, 특별히 누구에게서 영향을 받았거나 문자를 선택한 특별한 계기는 없었습니다. 문자 추상을 통해 나의 생각과 삶을 담을 수가 있었고, 형태의 변형을 통하여 나름대로 즐거움과 작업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문자의 형태와 변화, 다양성, 조형성, 심미성을 함축하여 작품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합니다. 형태를 살리되 최대한 없애는 상반되는 행위에서 만족감을 느끼곤 합니다. 겹겹이 반복된 기호와 문자, 형태를 왜곡 변형하여 거기에서 파생되는 새로운 형식의 조형감과 색채를 통하여 성취감을 느낍니다. 거의 모든 작품은 에스키스를 하지 않고 그리고 있습니다. 상황 상황에 따라 생기는 미묘한 느낌의 차이를 작업하는 과정에서 수정을 반복합니다. 그로 인해 캔버스가 두꺼워지고 독특한 질감이 생깁니다. 문자 추상에 특별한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의미를 두는 것이 오히려 작업의 다양성, 생각 등을 제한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느끼는 반응과 방식은 각기 다를 수가 있지만 작품을 통하여 감상자의 내면에서 감응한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요? 지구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언어와 문자가 많습니다.
이러한 미지의 문자 조형 세계에 대한 나의 상상은 기쁨 속에서 작품을 할 수 있는 생명력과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작가의 의도성을 맞추려 하지 마시고 그냥 당신의 눈과 마음으로 보고 느끼십시오. 이 순간 작품은 당신을 위해 존재합니다. 작품과 당신이 진정으로 만나서 깊은 울림과 당신을 위한 깊은 공감이 일어나길 바랍니다.